친구들 안녕! 아티 형이에요. 자, 친구들 오늘도 만들기에 앞서서 아티 형한테 또 이렇게 좋은 댓글 달아준 친구의 어떤 이름을 불러줄게요. 근데 이 친구 CHAN CHAN 찬찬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친구가 아티형 영상에 댓글을 참 많이 달아줬어요. 그리고 좋은 말을 많이 남겨줬는데 그 중에서 아티형 나이트 미니카 접어주세요. 또 이렇게 또 나이트 미니카를 접어달라고 또 이렇게 문의를 해줬네요. 근데 어쩜 오늘 원래 아티형이 이 나이트라는 단어가 들어간 무언가를 만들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찬찬 친구가 어떤 좀 마음이 좀 통한 것 같아요. 찬찬 친구 댓글 남겨줘서 고맙고 아티형 영상 꾸준하고 그리고 재밌게 계속 봐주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 아까도 힌트를 다 줬죠? 오늘 만들 것 바로 슝 슉 슉 슉 슉 슉 짜잔! 문나이트 2단 합체 우주선. 친구들 보이나요? <laughs> 공교롭게 친구 아티 형이 이 우주선의 이름을 문나이트 2단 합체 우주선이라고 지었거든요. 근데 또 이 찬찬 친구의 또 이 댓글이 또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이게 보이면 알겠지만요, 친구들, 배트맨에 나오는 다크나이트, 배트맨 우리가 그 다크나이트라는 영화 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들고 나니까 되게 박쥐 모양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런 어떤 날개 부분이나 이런 게. 오늘도 아티 형과 재미있고 신나는 만들기 같이 해봐요. 그럼 만들어 볼까요? 자, 친구들 종이 준비됐죠? 자, 아티 형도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렇게 다른 색의 색종이를 준비한 이유는 친구들이 접을 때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게 해주려고 아티 형이 이렇게 다른 색 색종이를 가지고 왔고요. 친구들, 색종이를 반으로 접은 다음에 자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두 장의 색종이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는 몸통, 하나는 날개를 접을 거예요. 우선은 날개는 좀 이따 접을 거니까 날개 접을 색종이는 잠깐 옆으로 치워두고요. 자, 우리 몸통 접을 색종이를 앞으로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 문나이트 2단 합체 우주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은 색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색종이 친구들 반으로 접고요. 종이를 펼쳐서 네, 그 다음에 그대로 문접기를 또 할게요. 이렇게 문접기를 하고요.
이 상태에서 이쪽이든 이쪽이든 상관없어요, 친구들. 자, 이렇게 삼각형 접기 할게요. 이쪽에 한번 접었고요. 자, 한번 접고 펼쳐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천천히 이렇게 하고 펼쳐주고 반대쪽도 한 번 더 할게요. 자, 됐죠? 자, 이런 다음에 자, 색종이를 자, 접힌 선 따라서 가운데를 눌러주면서 꾹꾹꾹꾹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윗부분을 눌러 접기 하면은 이렇게 지붕이 나와요. 삼각형의 지붕. 자, 이렇게 보이죠, 친구들? 이 모양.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선 따라서 이렇게 꾹꾹 해서 세워 뿔을 만들어 준 다음에 선 따라서 그대로 누르면 이렇게 삼각형의 지붕이 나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많이 보던 이런 모양이 나와요. 친구들 보이죠? 자, 잘 눌러주고요. 자, 이렇게 양쪽에 만들었으면요, 넘겨서 몸통을 한번 접을게요. 몸통을 한번 접고요. 잘 눌러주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한 번 더 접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아까랑 다르게 더 이렇게 가는 삼각형이 나와요. 그쵸? 자, 이제 앞을 정해야 돼요. 이쪽으로 할지 이쪽으로 할지. 아티형은 이쪽으로 할게요. 알았죠? 이거 아티형이 편한 쪽으로 돌리고 이쪽이 아티형은 앞으로 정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한쪽을 살짝 들어서요. 자, 이쪽 끝을 기점으로 사선이 되게끔 접어줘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는 거예요. 자, 봐요. 지금도 아티형이 먼저 보여줄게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바깥으로 넘기면서 끝까지 갈 필요 없어요, 친구들. 되는 데까지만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는 거예요. 자, 보여요, 친구들? 이렇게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마찬가지로 다 됐으면 닫고, 닫고. 자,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열어서 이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듯이 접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이 딱 맞게끔 이렇게 바깥쪽으로 삼각형을 접고요. 그 다음 다시 뚜껑을 닫아주면 돼요. 닫은 상태에서 이쪽이 앞이니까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줘야겠죠? 앞 모양인 걸 더 이제 확실하게 알아야 되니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상태에서, 자, 뒷부분에 있는 걸 그대로 당기세요. 쭉. 그리고 결합을 시켜주면 돼요. 툭, 툭. 자, 이렇게 결합을 시킨 상태에서 뒷부분을 잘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잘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요, 친구들? 네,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아까 겹쳤던 이 윗부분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번 더 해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면 또 이런 모양이 되죠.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몸통이 끝이 아니에요, 친구들. 이 뒷부분 있죠? 이 엉덩이 부분. 이 엉덩이 부분, 이 엉덩이 부분을 손을 좀 대야 돼요. 엉덩이 부분 어떻게 손 댈 거냐면요. 자, 보세요, 친구들. 여기를, 자, 결합이 된 상태에서 이 엉덩이 부분을 살짝 벌려서, 네, 벌려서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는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이 부분을 X자 접기를 하면 훨씬 쉬워요, 친구들. 예를 들면 아티형처럼, 자, 보여줄게요, 아티형이. 자, 이렇게 한번 삼각형 접었죠? 펼치고 이 가운데를 아까 그 끝부분을 기점으로, 자, 이렇게 한번 X자 접었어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X자 표시가 돼 있죠. X. 여기가 아까 뒷부분인 거예요. 뒷부분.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결합을 해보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삼각형이 표시가 돼 있죠. 더 쉽게 하는 방법은요, 친구들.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삼각형 접기를 한번 해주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한번 했죠. 종이를 뒤집어서 뒤로도 한번 이렇게.
친구들, 아티형은 색종이로 다 접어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색종이는 이 뒷부분 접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혹시나 아티형처럼 큰 종이로 접는 친구들은 이 뒷부분이 많이 종이가 겹쳐 있기 때문에 세게 누르면 종이가 찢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조심조심히 종이에 이렇게 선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든 이유는 이 상태에서 종이를 벌려서 이 삼각형 아까 이 접힌 부분을 안으로 이렇게 이 삼각형을 만들어서 안으로 넣어주려고요. 이렇게. 보여요, 친구들? 이렇게. 자, 반대쪽도 한번 더 보여줄게요. 아까 우리가 삼각형 선을 접었잖아요. 이렇게 종이를 벌려서 안으로 넣고 그대로 닫아주세요. 이렇게. 그럼 뒷부분도 이렇게 삼각형의 모양이 나와요. 그쵸? 아무래도 우주선 모양이 조금 이제 박쥐 모양과 비슷하기 때문에 뒷부분도 그냥 네모난 것보다는 이렇게 뾰족한 게 좋은 것 같아서 아티형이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문나이트 2단합체 우주선의 몸통이 만들어졌어요. 몸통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귀엽지 않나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만든 몸통은 살짝 옆에 놔두고요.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슈르륵 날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한번 날개를 한번 만들어 봐요, 친구들. 자, 몸통을 한쪽에 놔뒀죠? 자, 날개. 자, 이제 접어볼게요, 아티형이. 자, 우선은 이 종이 한쪽을 잡고 큰 삼각형, 반을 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큰 삼각형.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도 똑같이 큰 삼각형을 접을게요. 끝을 잘 맞춰야 돼요, 친구들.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어요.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이 윗부분을 잡아서 그대로 아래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지붕 접기 할게요. 윗부분을 아래로 접어서 끝을 맞춰서 이렇게 지붕 접기 한번, 자, 이렇게 보여요, 친구들? 이렇게 지붕 접기 됐죠? 자, 이제 날개를 꺾을 건데, 자, 여기서 아티 형이 친구들을 기다려 주려고요. <laughs> 아티 형이 이제 이거 몸통 접고 이제 이 부분에서 제가 아티 형이 왜 멈추냐면 이제부터 이제 선접기가 들어갈 건데 혹시나 친구들이 그 부분 들어가기 전에 또 이제 못 따라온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티 형이 또 같이 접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친구들 기다려 줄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그러면 날개를 한번 접어볼게요, 친구들. 자, 우선은요. 자, 이렇게 잘 눌러줘야 돼요, 일단 날개를. 자, 이 상태에서 이 날개를, 자, 이쪽 먼저 보여줄게요. 요 가운데, 오케이, 선을 한번 접고 시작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안으로 한번 접었죠? 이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딱지 접기 하듯이. 한번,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지갑이 돼요. <laughs> 보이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접은 양쪽을 다시 펴주세요. 아티형처럼 피고요. 자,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게요. 자, 이렇게 아티형처럼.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렇게 탁 반만 접은 거죠. 자, 접었죠? 그런 다음에 이 접힌 이 선을 잡고요. 그대로 이 바깥선을 따라서 바깥으로 한 번 더 접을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봤어요, 친구들? 보이죠? 한번 접고 바깥으로 한번 접고, 그쵸? 자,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이렇게 선 접은 거 있죠? 이렇게 지갑 접기 할 때처럼. 자, 그 선만큼 이렇게 와주세요. 이렇게 아티형처럼. 자, 이렇게 있던 걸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자, 왔죠? 온 다음에 다시 이 삼각형을 다 잡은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똑같이 이번엔 요 선을 따라서 한 번 더 바깥으로 접는 거예요. 우리 그 왜 부채 접을 때처럼 안으로 한번, 바깥으로 한번, 안으로 한번, 바깥으로 한번 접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고 이런 다음에 사라라 피면은 날개에 주름이 이렇게 잡혀요. 보이죠, 친구들? 이 날개 주름. 이걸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자, 반대쪽 접으면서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자, 아까 우리 접힌 선 있죠? 자, 이렇게 반을 아이스크림 접기 하고요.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런 다음에, 네, 맞아요. 이 들어온 쪽, 이 들어온 선을 바깥쪽으로 한 번 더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요. 우리 부채 접듯이, 부채 접기. 자, 한번 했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처음에 접었던 선을 따라서 반을 이렇게 푹, 이렇게 포개주고, 그런 다음에 종이를 다 잡아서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안으로 한번, 바깥으로 한번, 안으로 한번, 바깥으로 한번. 그러면 이렇게 이쪽도 날개의 주름이 셔르륵 완성이 됐어요. 보이죠, 친구들? 자, 이 상태에서 이제는 결합을 하고 나머지 선을 잡을 거예요, 아티 형이. 자, 친구들 같이 해봐요. 자, 몸통! 왔어요. 슉, 슉. 자, 열려라! 찡! 이렇게 열렸죠. 자, 여기에 날개를 이렇게 껴주세요. 일단은 끼고 다시 그대로 닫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다시 이 가운데를 잘 맞춰야 돼요. 날개가 가운데에 오게끔. 그런 다음에 종이를 잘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잘 눌러줘야 돼요. 자, 이렇게 아티형처럼. 자, 종이를 잘 눌렀죠, 친구들? 자, 이렇게. 이대로도 멋있기는 해요. 아티형 눈에는. 친구들은 안 그래요? <laughs> 아티형은 이대로도 멋있지만 그래도 뭔가 날개에 어차피 주름이 잡혀있는 게 좀 더 있으면 더 멋있어 보일 것 같아서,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상태에서 이 몸통에 이 작은 새끼 날개 있죠? 이 작은 날개, 이 날개만큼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요 선을 따라서 한번 그대로 꺾어주세요. 이렇게 아티형처럼 꺾고, 마찬가지로 이 반대쪽도, 자, 아까 우리 몸통에 달린 이 작은 날개의 이 날개선만큼 이렇게 잡아서 꺾어주세요. 그러면 자, 이렇게 망토처럼 이렇게 날개가 변해요. 그쵸? 망토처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날개를 바깥으로 어디만큼이냐면요. 몸통에 여기 보면은 우리 몸통 아까 우리 윗부분 아이스크림 접기 했을 때 여기 보면은 요 날개 여기 이 선 보이죠? 이 선. 여기 이 선 보여요? 보이죠? 자, 덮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선만큼 바깥으로 꺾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돼요. 그럼 날개가 보여요? 자, 친구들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자, 이거 잘 안에 넣고, 만약에 이제 이 선만큼 아티 형이 접었는데 이 선을 따라서 조금 위쪽에도 상관은 없어요, 친구들. 대신 이제 이게 바깥으로 꺾일 때는요, 친구들. 자, 꺾일 때는 이렇게 꺾어서 이쪽 우리가 접었던 아까 이 선 있죠? 이 몸통을 따라서 접은 선, 이거를 끝점으로 잡아야 돼요. 끝점으로 잡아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바깥으로 꺾으면서 아까 말했죠? 이 선이라고? 이 선만큼 이렇게 잡고 슉 이렇게 꺾어주면 돼요.
이렇게 착착착착 안으로 슉 슉. 그러면 날개가 이렇게 돼요. 아까보다 훨씬 멋있게. 그쵸? 더 박쥐 모양 같죠? 우주선이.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정말 마지막에 남았어요. 친구들 이렇게, 친구들 쪽으로 보여줄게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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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돼 있는 거 보여요? 삼각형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아티형 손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 자, 거기를 이렇게 반으로 살짝만 접어주세요. 다 접는 게 아니라요. 선만 살짝만 접어주세요. 선만 표시할 거예요. 자, 이렇게 날개를, 그냥 날개를, 이 날개를 여기 삼각형에 맞춰서 그냥 반으로 접는다고 생각하는 게 더 빠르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살짝 선만 표시하세요. 선만. 다시 펼치고, 자, 이쪽도 여기 이렇게 삼각형이 있죠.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이 선에 맞춰서, 자, 이렇게 반으로 그냥 선만 표시해 주세요. 너무 세게 잡지 말고 선만. 자, 이렇게 아티형처럼 이렇게 혹시 선이 표시됐나요? 이렇게 이 부분? 네, 선이 표시됐죠? 자, 그런 상태에서요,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위로 그 선만큼만 이렇게 꼬집어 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싹싹 마무리를 해주면, 잠깐만요 친구들, 안 빠지게 좀 잘 누를게요. 똑같이 이렇게. 네. 그러면 짜잔! 문나이트 2단합체 우주선이 완성됐어요. 와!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친구들. 이 우주선이니까 이렇게 뭐 튕길 수는 없고요 친구들. 이 날개 모양과 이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봐주세요. 친구들 보여요? 날개가 이렇게 우주선처럼 이렇게 주름이 지니까 우주선이 이렇게 새처럼 이렇게 박쥐처럼 실제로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요. 보여요 친구들? 와. 만들다가 어려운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면 아티 형이 더 친절하게 또 설명해 줄 거고요. 그리고 분명히 친구들도 영상 보면서 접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알았죠? 자, 그러면 아티 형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고요. 아티 형은 다음 시간에 친구들 만나러 다시 올게요. 알았죠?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